아이폰 쓰면서 유튜브 프리미엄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잘 보세요. 여러분들의 돈을 아껴드리겠습니다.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싹 다 리뷰하는 남자 싹피디입니다. 안드로이드 폰보다 아이폰이 더 비싼 요금을 내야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2020년 8월, 9월이 되기 전 안드로이드는 부가세 포함 8690원, 아이폰은 부가세 포함 11,500원을 내야 유튜브 프리미엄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폰에서 이용하는 유튜브 프리미엄 서비스가 안드로이드 폰에서 사용하는 유튜브 프리미엄 서비스보다 뭔가 더 특별할까요? 아닙니다. 1%도 다른 기능이 없습니다. 완벽하게 똑같습니다. 그런데 아이폰을 쓰는 사람들이 왜 더 많은 돈, 무려 2,810원씩을 매달 더 내야 되는 걸까요? 그건 바로 아이폰 서비스 결제에 이용되는 애플스토어 가격 정책 때문인데요. 지금부터 아이폰 유저들도 매달 안드로이드 유저들이 내는 돈을 내고서 유튜브 프리미엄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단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2020년 8월 이내에 여러분들이 유튜브 프리미엄 서비스에 가입하셔야 9월 2일부터 인상되는 가격을 적용받지 않고 여러분들이 8,690원, 부가세 포함 8,960원에 유튜브 프리미엄 서비스를 계속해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2020년 9월 2일 이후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어쨌든 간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을 적용하신다면 여러분들께서 안드로이드에서 결제하는 금액인 10,450원만 내시면 돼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인상된 가격에 애플스토어의 무지막지한 수수료까지 더해진 14,000원을 매달 내셔야 됩니다. 어쨌든 간에 3,000원 이상을 매달 절약하실 수 있는 거니까 이 영상 보고 따라 하시면 돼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기존 아이폰에서 유튜브 프리미엄 서비스에 가입하려고 하면은 부가세 포함해서 한 달에 11,500원을 내야 합니다. 그런데 아이폰으로 여러분들 결제하지 마시고요. 컴퓨터 켜세요. 그리고 크롬 브라우저에서 유튜브에 접속하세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세요. 자, 맨 오른쪽에 로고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아래 보시면은 유료 멤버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유튜브 프리미엄 서비스를 가입을 하고 무료 체험도 되고요. 서비스를 가입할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 그런데 아이폰에서는 부가세 포함해서 11,500원으로 나왔었는데 지금 크롬으로 접속을 하니까 월 7,900원, 부가세 포함해서 8,690원으로 나타나요. 뭐 한 것도 없습니다. 그냥 크롬 브라우저에서 유튜브 접속해서 아이디 넣고 유튜브 서비스에 가입하려는 시도만 했을 뿐인데도 2810원을 바로 싸게 가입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저는 기존에 몇 년 동안 사용했던 유튜브 프리미엄 계정이 있어서 아이폰을 사용하는 아내의 계정으로 유튜브 프리미엄 서비스에 가입을 해봤습니다. 제가 몇 가지 실험을 해봤는데요. 크롬에서도 해보고 제가 사용하는 안드로이드 단말기에서 가입을 해봤어요. 여러분들이 컴퓨터로 굳이 안 하셔도 안드로이드 기기만 있다면 여러분들께서 친구나 가족 핸드폰 빌려서 그 안드로이드 기기에서도 유튜브 프리미엄 서비스에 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런 방법만 사용하셔도 한 달에 2,810원씩을 절약할 수 있고요. 이 돈이 1년 동안 모이면 33,720원이 돼요. 똑같은 서비스를 쓰는데 33,000원을 여러분들이 더 내실 이유가 없는 거죠. 여러분들께서 혹시 인상된 가격으로 서비스에 가입을 한다고 하시면은 아이폰을 쓰는 사람은 안드로이드를 쓰시는 분보다 한 달에 3,550원씩을 더 내야 되고요. 1년으로 따지면 42,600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인상 전 가격 혜택을 못 받으시더라도 안드로이드에서 쓰시는 가격만 내셔도 여러분들에게는 이득이라는 거, 아이폰을 쓰시는 유저분들이라면 꼭 기억하시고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유튜브 프리미엄을 좀 더 저렴한 가격에 써보세요. 자, 오늘은 제가 아이폰 쓰시는 분들 유튜브 프리미엄 서비스를 가입을 할 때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을 쓰시는 분들처럼 가격을 적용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정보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하나, 구독 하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알찬 정보로 우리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